책을 읽는 당신이 별처럼 빛나길. 책방별곡. 안녕하세요, 책별님들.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책은 오십에 읽는 논어입니다. 저자 최종엽, 출판사 유노북스. 이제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오십의 공허와 가벼움을 채우는 논어 오십수의 힘. 그럼 시작할게요. 방황하는 오십은 공허하다. 나만 잘하면 되고, 나만 똑똑하면 되고, 나만 성실하면 된다고 생각했기에 그렇게 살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모두 남이 되었습니다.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거의 남이 되었습니다. 오십의 바다에 홀로 남은 섬이 되었습니다. 쉼없이 달리면 먼저 도착할 줄 알았습니다. 먼저 도착하면 더 많이 쉴 수 있고 더 즐거운 삶이 기다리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달리기를 멈출 수 없었습니다. 오십이 되어 인생은 쉼없이 달리는 게임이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죽도록 일해도 빚 없는 인생이기가 쉽지 않았기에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 더 중요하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공자께서는 마흔에 세상의 흔들림으로부터 벗어나 부록이 되셨다는데 이천오백 년 전 사람들보다 훨씬 똑똑하다는 우리는 어찌하여 오십, 육십이 되도록 먹고 사는 문제조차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요? 똘똘한 집 한 채에 인생이 걸려 제대로 된 취미생활 하나 못하면서도 열심히 살아왔다고 말하는 자신이 미워집니다. 겉으로는 태연한 척해도 오십 지천명의 세대는 정서적으로, 경제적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하프타임에서 방황하고 있습니다. 퇴직, 실직, 전직, 이직, 실패, 부도, 조기, 명예퇴직, 건강 등 뭐 하나 긍정적인 게 없지만 그냥 주저앉기엔 너무나도 긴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과 선택, 변화 앞에서 머뭇거리며 주춤하고 있습니다. 자신감은 떨어지고 부담감은 가중되는 압박 속에서 오십 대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오십에는 논어를 읽어야 산다. 숨막히게 달려왔던 경쟁의 속도를 줄이고 인생 후반 목표와 함께 균형 잡힌 삶, 주도적인 삶, 성숙한 삶, 공감하는 삶을 생각해야 할 시간입니다. 혹여 지금까지의 삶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그 이유가 나였는지 아니면 타인이나 외부 조건에 있었는지 찾아야 합니다.
혹여 지금 누군가를 원망하고 있다면 타인에게서 원인을 찾고 싶기 때문이며 핑계를 대고 싶다면 자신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내려가는 길은 쉽습니다. 등산도 공부도 사업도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부터는 내가 하지 않으면 단 한 발도 나가지 못합니다. 내가 풀지 않으면 바로 주저앉아야 합니다. 오십이 되어도 집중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천오백 년 이상 내려오면서 논어만큼 많은 사람에게 큰 영향을 준 책도 없습니다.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사람들은 논어를 읽고 인생을 바꿨습니다. 경영자는 경영 원리를, 정치가는 정치 기본을, 리더는 리더십을 배웠습니다. 인생을 묻는 이에게는 담대한 삶의 원리를 알려줬습니다. 인생의 절반쯤에 읽는 논어는 특별합니다. 오십 대에 하는 변화가 진짜 변화, 오십 대에 하는 선택이 진짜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책을 읽지 않았다면, 한 분야의 책만 읽었다면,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었다면, 이제는 역으로 바꿔보는 게 좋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멀리 생각하지 않으면 늘 가까이에 근심이 있다. 우연히 접한 낡은 논어에서 예상치 못한 통찰력을 얻었습니다. 원료는 목표입니다. 간절한 꿈입니다. 중장기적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현실에 안주하다 보면 먼 미래를 잃어버릴지 모릅니다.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소확행도 좋지만 무한한 미래 가능성의 잠재 가치를 빼앗길지도 모릅니다. 근심 걱정이 없는 시대는 없었습니다. 왕이나 백성이나 부자나 빈자나 고관대작이나 평민이나 자식이 많은 집안이나 자식이 없는 집안이나 근심 걱정이 없는 시대와 지역은 없었습니다. 찰스 디킨스의 말처럼 하루하루의 삶은 비극에 더 가까웠습니다. 그러니 이천오백 년 전부터 목표와 꿈과 비전을 지니고 살아야 그나마 하루하루의 어려움을 겪어낼 수 있다고 했던 것입니다. 목표가 분명하다고 근심과 걱정이 바로 사라지진 않지만 미래가 있고 희망이 보이면 더 힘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꺾이지 않을 꿈과 흔들리지 않는 뜻. 인생 전반이야 여러 제약 때문에 내 마음대로 살 수 없었다는 핑계라도 될 수 있지만 인생 후반은 다릅니다. 스스로 목표를 세우지 않으면 다른 누군가가 정해준 대로 살아야 합니다. 인생 후반은 잘해도 내 탓, 못해도 내 탓입니다. 처음이라서 미숙해서라는 핑계를 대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 지금까지의 삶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면 이제는 다른 방법을 써야 합니다. 꺾이지 않을 꿈과 흔들리지 않는 뜻을 세워야 할 때입니다. 뜻이 부족해서이지 단연코 남은 시간이 부족하진 않습니다. 눈치나 조건을 살필 필요가 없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변화나 선택이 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스물의 미숙함, 서른의 치열함, 마흔의 흔들림도 줄어든 오십은 일관성 있는 일을 시작하기에 좋은 나이입니다. 오십은 자기 자신만 생각해도 욕먹지 않을 나이입니다. 수천 년을 이어온 후회와 아쉬움의 고리를 끊는 공자의 가르침은 간절함이었습니다. 주체적인 삶을 영위하지 못하는 건 방법이 없어서가 아니라 목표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십이 가장 적당한 때입니다. 그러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덮어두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에 집중해야 합니다. 사람의 힘으로 풀 수 없는 문제는 남겨두는 것도 전략입니다. 현재에 집중하려면 방해 요소를 제거해야 합니다. 누군가를 만나 감정이 많이 상한다면 만남의 기회를 줄여야 합니다. 에스엔에스에 너무 많은 시간이 낭비된다면 사용시간을 줄여야 합니다. 집중은 용기입니다. 한 가지만 남기고 나머지 아흔아홉 가지를 없애는 결심이 필요합니다. 오십오 세는 삼십 세와 팔십 세의 딱 중간입니다. 지금까지 나 아닌 누군가를 위해 살았다면 이제부터는 누군가가 아닌 나를 위해 살아야 합니다. 지난 이십오 년을 나 중심으로 살았다면 다가오는 이십오 년은 가족을 위한 삶이어야 합니다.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싫어하는 일을 하며 살았다면 다가오는 이십오 년은 좋아하는 일을 찾아 재밌게 살아야 합니다. 지난 이십오 년 동안 돈만 되는 일을 하며 궁색하게 살았다면 다가오는 이십오 년은 사람을 찾아 함께하는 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걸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나이 오십에 논어를 읽고 인생이 쉽게 바뀔 거라면 애초에 흔들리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논어가 논어로 끝나는 게 아닌 논어에서 실천 전략과 변화의 실마리를 끌어낸다면 그때 논어는 전혀 다른 논어가 될 것입니다. 어떤 파도에도 굳건히 배를 지키는 인생의 앵커가 될 수 있습니다. 정약용의 논어처럼, 이병철의 논어처럼, 오십의 독서와 오십의 학습과 오십의 논어가 진짜입니다. 오십의 미움에서 벗어나는 길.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나이 사십에 미움을 보인다면 그것은 이미 끝난 것이다. 흔히 마흔이면 뭔가를 책임져야 한다는 무게를 느낍니다. 링컨 대통령의 말처럼 자신의 얼굴에도 책임져야 할 것 같고, 공자님의 말처럼 부록이 되어 돈, 사람, 생각, 믿음, 그 어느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줏대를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평균 나이가 마흔둘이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인생의 중심 마흔은 개인에게도 사회에서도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할 고개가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일까요? 공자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흔이 되어서도 미움을 산다면 그 인생은 더 두고 볼 것이 없다고 말입니다. 마흔이 되도록 타인에게 미움받을 짓만 하여 주변 사람들로부터 지적을 받는다면 그의 인생은 별 가망이 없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타인에게 미움받는 일곱 가지 유형. 논어 양화편 이십사 장에는 타인에게 미움받는 일곱 가지 유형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타인의 나쁜 점을 들춰내는 사람, 낮은 자리에 있으면서 윗사람을 비방하는 사람, 용감하지만 무례한 사람, 과감하지만 융통성이 없는 사람. 공자는 그런 사람을 미워한다고 했습니다. 공자의 제자 자공 역시 자기의 편견을 내세우며 지혜롭다고 여기는 사람, 불손한 짓을 가지고 용감하다고 여기는 사람, 혹독한 말로 남을 공격하면서 곧다고 여기는 사람을 미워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마흔이 되도록 타인의 아픈 곳이나 헤집어 헐뜯는 사람, 상사나 윗사람들을 비방하며 자주 욕하는 사람, 자기의 입속에는 맹렬하게 대처하면서도 기본적인 예의조차 차리지 못하는 사람, 과단성은 있지만 앞뒤가 꽉 막혀 융통성이 없는 사람, 남의 생각을 훔쳐 마치 평소 알고 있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 예의가 없고 겸손하지 않은 것을 용기로 생각하는 사람, 남의 비밀을 들춰내는 걸 정직함으로 아는 사람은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말입니다.
이들은 대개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누가 이런 사람을 좋아할까요? 이천오백 년 전 아주 아득히 먼 옛사람 공자와 자공이 말했던 저 일곱 가지 중 단 한 가지에라도 해당된다고 생각하면 마흔이 지나기 전에 되돌아봐야 합니다. 누군가를 이유 없이 자주 헐뜯는다면, 누군가를 반복해 욕한다면, 기본적인 예의조차 차릴 줄 모른다면, 매사에 융통성이 없다면, 자기의 편견을 인식하지 못하고 자신이 늘 지혜롭다고 생각한다면, 겸손하지 못함을 용기로 생각한다면, 남의 감추고 싶은 비밀을 밝히는 걸 정직함으로 생각한다면 먼저 이것을 고치려 노력해야 합니다. 마흔이 다 지나기 전에 수습해야 합니다. 그래야 오십이 되고 육십이 되었을 때 어른다운 어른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조직에서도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에게 미움받지 않으려면 마흔에 챙겨야 할 진짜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타인에게 미움받는 것도 큰 문제지만 스스로에게 미움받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어떤 게 스스로에게 미움받는 경우일까요? 나이 마흔이 넘도록 특별한 퍼스널 브랜드나 강점 없는 자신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경우입니다. 한 달에 책 한 권도 읽지 않는 자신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경우입니다. 아무런 대책도 세우지 못했는데 갑자기 퇴직하라는 회사의 압박에 시달려야 하는 자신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경우입니다. 늘 바쁘다를 입에 달고 살지만 정작 인생의 중요한 것은 놓치고 마는 자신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경우입니다. 마흔에 남이 아닌 자기 자신에게 미움을 받는다면 타인에게 받는 미움보다 더 치명적인 고통일 수 있습니다. 학교를 졸업한 후 마흔이 넘도록 짧지 않은 시간을 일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강점을 만들지 못했던 이유를 시간이 부족해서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간 없음이 좋은 핑계가 될 순 있어도 그 핑계가 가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십오 년 혹은 이십 년 경력에 걸맞는 퍼스널 브랜드를 장착하지 못한 것을 외부의 잘못으로 치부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 좋은 핑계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십 년에 합당한 그럴듯한 퍼스널 브랜드를 만들어내지 못한 것은 환경의 문제라기보다 전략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 사십 대는 가장 바쁜 시기임에 틀림없습니다. 직장에선 말할 것도 없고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차부장, 팀장, 직급의 책임감과 리더 역할에 그야말로 눈코 뜰 새 없이 하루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갑니다. 아이들은 어느덧 중고등학생이 되어 대화다운 대화조차 어렵습니다. 열심히 사는 것 같지만 어디선가 삐그덕거리기 일쑤입니다. 자충우돌하다가 눈 깜짝할 새 지나가는 시기가 사십 대입니다. 하루하루 버텨내기도 쉽지 않은 현실 속에 어떻게 미래를 위한 퍼스널 브랜드, 자기 강점을 만들어야 하는지 답답하기만 합니다. 나이 사십에 미움을 보이면 그것은 이미 끝난 것이다. 예, 영 점 팔의 법칙을 적용하면 나이 오십에 미움을 보이면 그것은 이미 끝난 것이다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이 오십이 다 가기 전에 육십, 칠십, 팔십을 빛나게 할 일거리를 찾아야 합니다. 오십이 다 가기 전에 퍼스널 브랜드를 장착해야 합니다. 오십의 미움에서 벗어나는 지름길입니다. 시 쓰고 노래하는 여유가 필요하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시경의 시 삼백 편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생각에 사함이 없다고 하겠다. 지구를 강타한 코로나 감염증과 비슷한 시기에 한국에는 또 하나의 열풍이 불어닥쳤습니다. 사라질 줄 모르는 코로나 상황 속에서 매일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작은 위안을 줬던 일명 트로트 바람입니다. 중장년층의 노래인 줄만 알았던 트로트가 청년들에게도 적지 않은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애틋하면서도 직설적이고 간절하면서도 흥에 넘치는 트로트는 보통 사람들의 마음을 그대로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시경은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시가집으로 춘추시대의 노래를 정리해 놓은 책입니다. 주나라 초기로부터 춘추시대에 이르는 수천 수의 노래 가사 중에 후대에 전해도 좋을 만한 곡만 뽑아 공자께서 편집했습니다. 남녀 간의 절절한 사랑 노래를 비롯하여 귀족들의 노래, 나라의 큰 행사가 있을 때 부른 노래, 생활과 감성에 좋은 영향을 주는 노래 등 삼백여 편의 노래 가사 모음이 바로 시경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힘든 마음을 보듬어 줍니다. 아픈 사람에게는 위안을 주고 즐거운 사람에게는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시경은 간사하지 않고 바르다. 공자는 시경에 수록된 삼백수의 노래 가사를 한마디로 순수하다고 평했습니다. 사무사의 사는 간사하다, 마음이 바르지 않다, 사악하다, 품행이 부정하다라는 뜻입니다. 즉, 사무사는 생각에 사함이 없다, 생각이 간사하지 않다, 생각이 바르다는 의미입니다. 개인적인 의도나 특정 집단의 목적이 들어있지 않은 기쁨과 노함, 슬픔과 즐거움을 있는 그대로 표현한 노래 가사가 바로 시경이라는 의미입니다. 남녀노소, 부귀 빈천을 불문하고 늘 바른 생각만 할 수는 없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나쁜 생각이 드는 건 당연합니다. 그러니 공자께서 시와 노래라는 좋은 도구를 이용해 바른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시경을 편찬한 것입니다. 특히 리더들의 생각에 사특함이 없도록 하기 위해 시경을 지었습니다. 국가나 조직의 리더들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특히 더 중요합니다. 리더의 생각과 사상이 바르면 가정, 사회, 국가의 다양한 문제들을 빠르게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특함이 없는 노래와 함께 바르게 성장하기를 바라는 공자의 숨은 전략이 시경에 있습니다. 스무 살의 고민을 쉰에 다시 한다. 오십에 생각해보니 똘똘한 집 한 채만이라도 남겨지기를 바라며 모든 시간과 노력을 다한 지난 시간의 아쉬움이 남습니다. 노래, 그림, 책, 여행 등 그 어떤 작은 여유도 없이 집 한 채의 모든 걸 포기해야 했던 지난 시간이 너무 아쉽습니다. 제대로 된 취미생활도 하나 못하면서 열심히 살아왔다고 말하고 있는 자신이 미워집니다. 일 년에 단 하루도 개인적인 사유로 휴가를 내지 않았습니다. 매년을 그렇게 보냈습니다. 감기나 몸살도 가능하다면 주말이나 휴가 기간에 맞추고 싶을 정도였으니 가족을 위한 주말 나들이는 꿈에 불과했습니다. 부부의 시간과 아이들과의 시간, 부모님과의 시간과 형제 자매들과의 시간, 친구들과의 시간을 모두 집 한 채에 저당 잡히고 말았습니다. 미래의 집 한 채에 현재의 모든 시간이 저당 잡히고 말았습니다. 출근을 제외한 모든 개인적인 일이 어색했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만드는 것도, 글을 쓰는 일도, 책을 읽는 일도, 머리를 기르고 싶던 일도, 기타를 배우고 싶었던 것도, 노래를 배우고 싶었던 것도 모두 저지되었습니다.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집 한 채에 대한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나다움이 무엇인지 가끔 혼란스럽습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나다운 삶이었는지 나답지 않은 삶이었는지 헷갈립니다. 부모 형제들의 바람대로 살아온 건 아닌지, 선생님의 바람대로 살아온 건 아닌지, 사장님의 경영 철학과 상사들의 요구대로 살아온 건 아닌지, 미디어에서 요청하는 대로 살아온 건 아닌지, 과연 누구의 삶인지 궁금합니다. 노래도 그림도 책도 여행도 어떤 여유도 없이 살아온 지난 시간이 누구답게 살아온 삶인지 궁금합니다. 내 삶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오십 이후에도 내 삶인 듯 아닌 듯 그렇게 계속 가야만 하는 것인지 조금 어색하겠지만 나의 길을 찾아가야 할 것인지 스무 살의 고민을 다시 하게 됩니다. 어쩌면 이천오백 년 전의 시경 속에 그 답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디오북 잘 들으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은 책을 구매해서 읽어보세요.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